안녕하세요, 킹사슴벌레입니다. 오늘은 제가 만천에 가서 만천곤충박물관에 방문해서 두점박이 사슴벌레를 입양했는데요. 이 두점박이 사슴벌레를 어떻게 입양하게 됐냐면, 음, 원래 두점박이 사슴벌레가 포함된 전시회가 열릴 예정이었는데 이 전시회가 불발이 되면서 두점박이 사슴벌레가 스물두 마리가 수컷이 남게 되면서 이렇게 판매를 하시게 됐다고 합니다. 두점박이 사슴벌레는 제주도에만 서식하는 멸종위기 이 등급 생물인데요. 그러면은 제가 오늘 버니어 캘리퍼스로 계측도 해보고 한번 꺼내서 보여드리고 핸들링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입양한 거는 초대형 육십일 밀리미터짜리 수컷인데요. 암컷은 번식은 불법이기 때문에 분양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저는 사만 원에 입양을 했습니다. 초대형 개체는 사만 원에 판, 판매를 하고 계셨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한번 뒤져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안쪽에 등갑이 보이시나요? 그러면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천곤충박물관은 영등포구에 위치하고 있는 표본 전문 샵이고요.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두 번째로 내륙에서 두점박이 사슴벌레를 들여오신 곳입니다. 아이고. 두점박이 사슴벌레가 성격이 굉장히 사나워요. 제가 두점박이 사슴벌레를 꺼내봤는데요. 성격이 굉장히 포악하고요. 지금 보시면은 등 쪽에 이렇게 점이 두 개가 나 있죠. 이제 이 개체는 환경부에서 인공증식 허가를 받은 개체이고 분양도 가능하도록 이렇게 전시회에서 이미 승인을 받았기 때문에 분양도 가능한 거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대형턱이고요. 굉장히 우리나라 사슴벌레 같지 않은 그런 외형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나라 사슴벌레로는 표본으로도 만나볼 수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대만과 일본 등지에서도 분포하는데 약간 색깔이 달라요. 지금 신생충이라 발톱힘도 어느 정도 있고 굉장히 예쁩니다. 멸종위기 이 등급 같은 경우에는 환경부에서 허가를 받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분양을 받으시려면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고, 기관이나 단체가 아닌 이상 개인이 입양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발톱힘이 장수풍뎅이만큼 아프네요. 잘 잡아 있어요. 그리고 색깔이 다른 검은색 사슴벌레와는 다르게 굉장히 이런 주황색과 검은색 줄, 여기 자세히 보시면 하얀색 줄도 조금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상당히 미형으로 예쁜 개체를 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버니어 캘리퍼스를 이용해서 계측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계측한 거와 별로 다를 바 없이 나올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실제 측정과는 조금 다를 수가 있어서 영 점을 맞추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바닥에 내려놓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턱을 벌리면은 조금 더 크기가 좋게 나오니까. 음, 아까 턱 벌렸을 때 재보면은 대략 육십삼 밀리미터, 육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굉장히 대형 개체고 상급 개체입니다. 제가 미리 예약을 해서 입양을 했기 때문에 또 좋은 개체를 받을 수가 있었고요. 토요일 날부터 분양을 하셨는데 일요일 날은 영업을 하지 않으셔서 월요일 아침에 모두 매진이 되었습니다. 그 정도로 인기가 좋고 구하기 어려운 사슴벌레라는 거죠. 배 쪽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빨갛고 검고 굉장히 이국적으로 생겼습니다. 젤리도 잘 먹고요. 정말 건강한 개체입니다. 누대를 해보지 못해서 아쉽지만 그래도 수컷이 정말 멋있고 활발해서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만천 바-, 곤충박물관에 방문하셔서 두점박이 사슴벌레 구경도 하시고 또 표본도 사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킹사슴벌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